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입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로 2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누구를 막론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 행복한 삶을 사는 가장 기본적인 것이 뭐냐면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마음이 하나 되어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마음이 하나 되어 사는 사랑하는 사람들은 흔히 말하기를 너 좋으면 나도 좋아 그렇게 말을 합니다. 마음이 하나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마음이 좋으면 내 마음도 좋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 예수 믿는 모든 신앙인들이 가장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바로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좋으면 나도 좋고 그렇게 되어지는 겁니다. 왜? 하나님 마음이 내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졌기 때문에 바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원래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한 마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는데 인간을 창조할 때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을 주어 창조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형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사람의 겉모습이 아닙니다. 만일 하나님의 형상이 겉모습과 같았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오늘 말씀 전 제 얼굴 같다는 거 아니면 말씀 듣는 여러분들의 얼굴 같다고 그랬어요. 그 얼굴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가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 즉 인격적으로 하나님과 하나 된 존재로 하나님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의 형상을 주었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0장 37절에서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을 말하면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마음을 다한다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바로 지정의를 말하는 겁니다. 흔히 세상 사람들이 말하기를 저 사람 마음이 좋아 그러면 마음은 좋은데 좀 뭔가 좀 부족한 것이 있어 그런 뜻으로 해석을 합니다만은, 그러나 성경에서 마음을 다한다는 얘기는 인격적인 지정의가 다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즉 모든 사물에 대해서 이해하고 인지하는 지적 능력이 제대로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그 지적 능력에 의해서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하고 받아들이는 정적 능력이 제대로 되어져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 지적이고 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행하는 실천적인 능력, 그 의지적인 능력, 이 세 가지가 합쳐진 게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바로 그 인격적인 마음을 받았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원래 악한 것이 우리에게 역사하지 않는 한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 인간의 마음은 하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쁘신 것이면 우리도 당연히 기쁜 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마음을 악한 마귀가 와서 훼방해서 두 마음을 갖게 만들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마음이 달라져서 결국은 마귀의 유혹에 속아서 선악과 따먹고 죄악을 짐으로 죽을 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그 두 마음, 마귀에게 빼앗긴 한 마음과 하나님 쪽으로 하는 두 마음을 합쳐서 마귀의 것을 쫓아내버리고 하나님과 한 마음 되게 만들어 주어서 우리 신앙인들은 이제 악한 마귀의 유혹이 있지만 결론적으로 예수를 본받아 삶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바로 나 자신이 기쁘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쁘시면 나도 기쁘다. 왜? 하나님과 내가 신앙 안에서 사랑으로 하나 되었기 때문에 바로 그렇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그렇게 우리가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내 마음이 되어졌지만, 그러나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의 육신의 삶을 통해서 내 속에서 하나님 마음을 지우고 마귀의 마음을 심어주어서 이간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4장 8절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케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속에 더러운 악한 마귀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두 마음이 있는 건데 거기서 마귀 생각을 쫓아내고 성결케 되어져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4장 1절로 2절에 보면 그러한 마귀 유혹을 이기기 위해서 1절에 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것이 모든 신앙인의 삶이 되어야 되는데 그것을 마땅히 해도 되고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의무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땅히 할 것이고, 그리고 2절은 더욱더 강하게 나가서 그게 명령으로 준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가장 중요한 것은 나는 어떤 경우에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살아 살겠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가 되어서 믿음으로 인정만 받으면 세상적으로 아무리 조건을 갖추지 못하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그런 많은 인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도 사실 사울을 대신하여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이새 아들 가운데 하나를 세워 왕을 삼으라고 했을 때에 그 아버지조차도 여덟 번째 꼬맹이가 무슨 대상이 되겠느냐, 그래서 너는 가서 양이나 지키라고 그렇게 홀대받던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선택한 건 다윗이었습니다. 왜? 하나님이 그러죠. 다윗이 내 마음에 합한 자였다. 즉 하나님과 마음이 하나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였다. 그런데 시간이 없어서 다 얘기를 못합니다만은 다윗이 왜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가 되느냐? 나중에 블레셋과의 전쟁이 벌어집니다. 다윗이 출전한 세 형들을 면을 갖다가 가보니까 블레셋의 바로 뭡니까? 거인 골리앗이 나와서 키가 2m가 넘는 그가 나와서 그렇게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있는데도 겁나서 아무도 못 나가는데, 그때 과정을 거쳐서 마침내 다윗이 사울왕이 말렸지만 그가 믿음을 고백해서 골리앗 앞에 대결해 나갑니다. 사울왕은 자기 갑옷을 다윗에게 입고 나가라고 했지만 다윗은 입어보니까 거장스러우니까 벗어놓고 자기가 아버지의 명을 따라서 양을 칠 때 그 늑대와 사자가 나타났죠. 사자와 곰이 나타났지만 믿음을 가지고 나가서 그 사자 아가리를 찢었던 그것을 간증을 하고 그가 그때와 똑같이 물맷돌 5개와 그 도구를 가지고 나갑니다. 그러니까 골리앗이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나를 개로 알아서 작대기 들고 나왔느냐? 그때 다윗이 골리앗한테 하는 말이 사사기, 죄송합니다. 사무엘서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는 당당히 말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온다. 즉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으로 나가서 마침내 돌멩이를 던졌을 때 하나님의 그 힘을 실어주니까 총알처럼 골리앗이 이마에 박혀서 골리앗이 죽고 칼이 없었지만 바로 골리앗의 그 칼을 가지고 목을 베어버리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가 되어지면 여건상 갖추지 않았어도 만군의 여호와가 그와 마음에 합한 자를 통해서 전능하신 능력으로 승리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때로 나는 다윗같이 힘없거린 소년 같지만 모든 것을 갖춘 강대한 골리앗들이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세상적으로 보면 믿음이 없으면 겁나서 도망가려고 하겠죠. 그러나 그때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믿음이 나를 통해서 나타날 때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고린도서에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린도서 1장 26절에 보면 하나님의 부르신 자를 한번 보아봐라. 지혜 있는 자가 그리 많지 아니하고 능한 자도 그렇게 많지 아니하고 문벌 좋은 자도 그리 많지가 아니하다. 오히려 하나님은 지혜로운 자보다도 미련한 자를 택하고 그리고 능한 자보다도 약한 자를 택하고 문벌 좋은 자보다도 천한 자를 택해서 오히려 지혜롭고 능하고 문벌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한다. 즉 하나님의 선택지는 무엇냐? 세상적인 지혜나 능력이나 능력이나 문벌 있는 것이 아니라 비록 그가 미련해 보이고 그가 비록 약하고 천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만 있으면 그 믿음의 사람을 택해서 오히려 세상에 가진 자들, 지혜가 있다고 하고 능력이 있다고 하고 문벌이 좋다고 하는 그런 자들을 부끄럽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믿음입니다. 절대 믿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안에는 절망이 없습니다. 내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내가 믿음만 전능하신 믿음 온전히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말씀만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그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그 하나님이 바로 성경에서는 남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7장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기도를 가르치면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려라. 구하는 자가 얻게 될 거고 찾는 자가 찾을 것이고 두드리는 자가 열리게 될 것인데 그것을 비유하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부모로서 비유합니다. 세상에 악한 부모다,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하는 그 악한 부모라도 자기 자식을 위해서는 좋은 것을 준다. 즉 어떤 부모가 자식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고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부모가 있겠느냐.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고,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8장 31절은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 신앙인의 삶의 근거는 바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이 되어서 마음이 하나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일찍이 요한복음 8장 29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항상 나와 함께 하시노라. 항상 함께 하시노라. 왜? 내가 그의 기뻐하는 뜻을 행함으로 나를 홀로 두지 아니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일을 행할 때 자유로 행하지 않았습니다. 소경 하나를 고쳐도 어떤 때는 그냥 믿음으로 보게 되게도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하는데, 어떤 때는 바로 뭡니까? 눈에 들고 안수해서 고치고, 어떤 때는 진흙에다 침을 뱉어서 흙에다 침을 진흙을 이겨서 눈에 붙여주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해서 붙여주고, 다 그때그때 방법이 달랐습니다. 그런데 주님 나중에 말합니다. 내가 자유로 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이른 대로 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 신앙생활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 자유로 한 것이 아니라 고린도서 3장 17절을 말하기를 또 무엇을 하든지 말이나 일이나 다 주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뜻을 써서 예수님은 드디어 때가 되어서 십자가에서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그가 나귀를 타고 입성할 때 수십만의 사람들이 호산나 외치면서 종려가지를 흔들고 환호합니다. 그런데 그 호산나라는 뜻은 구하옵나니 구하옵나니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입니다. 그때 왜 그렇게 사람들이 환호했느냐? 예수님 마태복음 16장에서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세상에서 나를 누구라 하더냐? 제자들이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 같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엘리야 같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 같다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다른 선지 중 하나라고 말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바리새인 악한 독사의 자식으로 외치는 그런 걸 볼 때는 세례 요한 같다고 말했고, 죽은 나사로 살리는 바람과 파도 풍랑도 잔재하는 그런 이적을 행하는 예수님 엘리야 같다고 했고, 죽은 나사로가 무덤에 있을 때 그를 위해서 우는 불쌍히 여기는 그런 예수님의 볼 때는 눈물에서 예레미야 같다고 했고, 그럼 다른 사람은 누구냐? 바로 그 당시 현실적으로 유대 나라는 로마에게 나라가 빼앗기고 어려움 속에 있었습니다. 옛날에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가 구원한 것처럼 다른 선지자 바로 모세처럼 로마로부터 이스라엘 해방시킬 지도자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그렇게 되기를 원했습니다. 또 예수님에게는 그런 능력이 실질적으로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나귀 타고 올 때에 호산나 메시아로 왕이라고 외치는 것은 바로 그 뜻입니다. 우리를 모세처럼 로마로부터 해방시켜달라는 거죠. 현실적인 이스라엘 해방자가 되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때 유월절을 당하면 세계 각처에서 예루살렘에 270만 명이 모이던다고 합니다. 그런데 수십만 명이 그렇게 외쳤지만 그러나 그것은 아버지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그 세상에서 환호하고 열광하는 것을 버리고 아버지의 마음과 함께 합쳐서 그도 얼마니면 제자들이 자기를 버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그 고난받고 멸시천대를 생각하면 유월절 성만찬을 마치고 그 겟세마네 동산에 가면서 내 몸이 고민하여 죽을 지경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꺾고 겟세마네에서 기도하면서도 아버지 이 잔이 지나갈 수 없습니까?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해주세요. 그래서 자기를 꺾고 하나님 마음과 하나 되어짐으로 그는 우리 십자가에 못 박히는 길을 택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예수님이 그렇게 세상에 버림받는지 알았지만 그러나 아버지와 한 마음으로 갔기 때문에 마침내 3일 만에 하나님은 그를 살리셔서 지금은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주님 선언하신 것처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이로 지금 하나님 보좌 앞에 앉아 계시고 장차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자로 오실 영의 자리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저분들 모든 사람들이 바로 예수를 본받아 사는 삶을 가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은 우리들도 예수님은 될 수 없는 예수님처럼 될 수 있다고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14장 11절 14절에 말씀하고 있고 또 에베소에 보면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가 이룰 수 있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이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려면 다른 것이 아닙니다. 원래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인 마음을 우리에게 주어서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니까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마음이 하나 되면 당신 좋으면 나도 좋아하듯이 하나님이 좀 나도 기쁜 겁니다. 그래서 비록 세상에 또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사랑을 위해서는 모든 것도 기쁨을 할 수 있듯이 우리는 기쁨으로 하나님과 마음이 하나 되어 나아가면 하나님 우리와 함께 주셔서 임마누엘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항상 함께 하시도다. 내가 그의 기쁜 뜻을 행함으로 나를 홀로 두지 않았다고 하는 그 말씀대로 우리에게도 내 십자가의 일을 있을지 모르지만 마침내 예수 이름으로 함께 부활해서 우리가 땅에서도 하나님의 허락한 데서 큰 축복을 받고 내서 영생을 얻고 계시록 3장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 말합니다. 신앙에 이기는 자는 아버지가 나를 보좌 함께 처럼 너희도 나와 함께 보좌 함께 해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을 이룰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오직 원래 죄를 지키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하나였습니다. 근데 마귀는 지금도 끊임없이 두 마음을 만들려고 하는데 그때마다 우리는 야고보서 4장 8절의 말씀을 기억해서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내 마음을 성결케 하라. 성령으로 거룩해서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행복한 신앙생활, 축복받는 신앙생활, 승리의 신앙생활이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